일단은 어제 잠을 제대로 못 잤지. 어제 자려고 했는데 한 시 반쯤 자려고 했는데 잠이 안 와서 거의 한 다섯 시 반에 잤나? 씨. 어떻게 잤는지도 모르겠다. 씨. 개피곤하다. 이제 저기 가, 저기 올라가면 뭐 동상 있다 하길래 그거 보고, 그다음에 그 수도원 맥주인가 예전에 갔는데 한번 또 가봐야지. 또 맥주 마시러 가야 되고, 막 그거 끝나면 그냥 시내에서 좀 있다가 뭐하지? 그냥 막 구경이나 하면서 있어야지. 겨울이라서 그런지 날씨가 별로 안 좋다. 안개 개 껴있고 밥도 안 먹었는데 밥도 먹어, 먹으러 가야 되네. 일단은 보러 가자. 여기도 뭐 공사를 하고 있네. 분수, 저 분수를 개조하는 것 같은데. 어이씨, 백부다. 개 크다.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
얀 지슈카는 체코 역사상 가장 위대한 군사 지도자이자 국민 영웅 중 한 명이라고 한다. 그리고 동상을 보면 두 눈을 가렸는데 실제로 젊은 시절에 한쪽 눈을 잃었고 그 다음에 전쟁 중에 나머지 눈도 잃었다고 한다. 두 눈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군사 지휘를 계속했다고도 한다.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저기가 아마 까르기 아닌가. 아, 저기가 그거네. 너무 씨, 날씨가 안 좋은데 <laughs> 하나도 안 보인다 씨. 있으면 비싼데. 이게 이십사 유로, 아, 이십사. 어, 이거 안에 사면 되겠다.
마트 나오는 길에 마트에 있는 전단지를 봤는데 알바생이 백팔십오 코루나를 받는다고 한다. 시급으로.
한화로 계산해보면 시급 만 천백 원? 한 만 천 원 정도 된다. 이천이십사 년 체코의 최저임금이 백십이 점 오 코루나이니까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 정도 오른 시급을 받게 된다. 원래 리들이 독일에서도 그렇고 돈을 좀 더 많이 주는 편이긴 하다. 그 외에 또 다른 전단지가 있어서 봤는데 제대로 안 찍혀서 어, 번역하긴 좀 어려웠지만 일단 번역을 해보자면 뭐 제대로 번역됐는지는 모르겠고 일단 보면 아마 정직원을 뽑는 것 같다. 주 사십 시간 일하고 기본 월급은 월 삼만 오천삼백 코루나. 그 다음에 뭐 오 년 후 삼십 일 휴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독일 같은, 독일 같은 것보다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그냥 들어가자마자 일단 뭐 삼십 일 휴가를 주니까 어. 여행하면서 원래 이런 전단지 보고 어, 여기는 대충 이 정도 버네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책정이 되는 거지.
하, 어떻게 하지? 일단은 아울렛부터 가, 갔다 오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기차 타고 아울렛으로 가는 중이다. 티켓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코루나로 종이권으로 샀다. 이십사 시간 동안 탈 수 있다. 그리고 기차 타자마자 바로 티켓 검사를 하기 시작했다. 트램 같은 경우에는 하는 걸 잘 못 봤는데 기차는 바로 하더라.
일단 날씨가 안 좋아서 아울렛부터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수도원을 가던가 아니면 그쪽에 이제 공원 뭐 페트린 그 탑인가 뭐 그거 보러 가던가 하고 푸니쿨라 타면 되고. 아, 일단 날씨가 너무 안 좋네. 일단 아울렛 가서 뭐 먹고, 아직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기 때문에 뭔가 먹어야 되고. 하, 아무도 없네 또. 어딘지도 모르겠다 씨. 저기로 가면 되나? 여기서 버스 타고 여기서 버스 타고 한 십오 분 가면 되고. 아, 그냥 햄버거 제일 간단한 거 시켰는데, 아 스페셜 시켰네. 스페셜. 간단히 먹고 그냥 저녁에 제대로 먹는 수밖에 없다. 스페셜 버거 뭐 안에 들어있긴 하네. 맛있게 생겼네.
아울렛에 도착해서 막 상점 다 들어가 보고 물건도 보고 했는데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었다. 그리고 애초에 아울렛 온 것도 그냥 구경하러 온 거지 뭐 사려고 온 건 아니었기 때문에 딱히 사지는 않았다. 딱히 하루 종일 한 게 없는데 벌써 오후 네 시가 되었다. 그래서 일단은 숙소로 돌아가서 짐을 풀고 나중에 다시 나올 생각이다.
코체 이거 뭐지? 이거나 먹고 나가야겠다. 이거나 먹고 나가면 되겠다.
일단 간단하게 샌드위치를 먹기 위해서 가게에 들렀다. 여기는 그냥 프라하 올 때마다 들리는 곳이다.
입이랑 어때? 길이는 별로 안 긴데 이거 먹으면 딱 적당할 정도. 잘 먹을만한데 백이십이야.
일단 샌드위치를 다 먹고 나서는 한 삼십 분 정도 남아서 그냥 시내를 배회했다.
일단 뭐 할 것도 없고 가야겠다. 오페라 극장 가서 연극 보고 그 다음에 뭐 밥을 먹던가 하면 되겠고.
크리스마스 시즌에 오니까 뭐 다양하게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다.
건물이 별로 크진 않네. 안에는 예쁘게 돼 있던데. 남자들 찍고 있고 역시 오페라 건물이 답네. 이렇게 되고 올라가 보자.
연극 티켓은 새벽 세 시에 결제를 하였다. 그냥 그때 잠도 안 오고 해서 뭐 할지 찾아보다가 우연치 않게 발견을 하였고 그냥 바로 결제하였다. 오백구십 코루나였다. 그리고 오만과 편견은 뭐 많이 들어본, 당연히 많이 들어봤지 오만과 편견은. 근데 읽어보지는 않아서 뭔 내용인지는 잘 몰라서 그냥 일단 챗지피티에 어떤 내용인지 알아봤고, 어, 그 내용을 토대로 그냥 봤다.
번호가 일, 이, 삼 있고 내 건 일 번. 여기서 보면 되네. 영어 가이드가 없는데 생각해. 좀 봐, 보면 되겠지. 아, 저 위가 영어가 나오네. 아이씨, 영어 잘 하지도 못하는데. 쉬는 시간. 영어로 나오긴 한데 씨, 번역을 해야 돼서 빡시네. 밖에는 이렇게 생겼고 내가 있던 게 십 번인데 십 번은 라운지.
안에는 이렇게 바같이 뭐 먹을 수 있게도 되어 있다. 뭐 나는 딱히 먹지 않았다. 연극은 오후 일곱 시에 시작해서 쉬는 시간 포함해서 세 시간 뒤인 한 열 시 정도쯤에 끝이 났다. 생애 처음 연극을 어쩌다 보니 체코 프라하에서 보게 됐는데 체코어로 진행되는 연극이었고 영어 자막이 나오긴 하지만 내가 영어를 잘하는 상태가 아니라서 뭐 영어 자막을 봐도 다 이해하지는 못했다. 거기다가 오만과 편견을 안 읽어봤기 때문에 내용을 잘 몰랐는데 연극을 보니까 아, 저런 내용이구나 라는 거는 대충 파악을 했다. 이 연극을 보게 된 계기로 한번 오만과 편견을 읽어봤다. 읽어봤는데 확실히 연극을 보고 읽으니까 더 이해가 더 잘 됐던 것 같다.
지하철 타고 어디였지? 그 뭐 춤추는 건물 그 보러 갔다가 밥도 못 먹겠다. 시간이 너무 애매한데 지금. 빨리 가서 씻고 자야겠는데. 내일, 내일 아침부터 움직여야 되는데. 아, 모르겠다. 오늘 아울렛 가는 게 아니었다. 오늘 아울렛 가서 다 날렸네 시간. 아, 일단 타고 가야지. <laughs> 절로 가서 춤추는 건물 예전에 봤는데 또 보러 가야지 뭐. 뭐 이게 끝인 것 같은데 이거는 예전에도 봤지만 뭐 지나가면서 보는 거지 뭐. 돼 있고, 아, 뭐 지금 딱히 할 것도 없고 재즈바인가 거기 가기엔 좀 늦었고 그냥 들어가서 숙소 들어가서 씻고 쉬어야겠다. 아씨, 오늘 먹은 게 씨, 개부실하게 먹었네 진짜. 이제 가면 되겠다. 그냥 확실히 기차 타고 가니까, 아니 확실히 이게 대중교통 타고 가니까 낫네. 씨. 걸어가면 사십 분 걸리는데 여기서.